소화도 안 되고. 근데 다 같이 일어나서 하는 건 없고요. 그냥 재밌게 몇 가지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막 노는 레크레이션 시간 할 때 딴딴 이거 안 돼요? 이런 거? 그런 거? 빰빰 이런 거? 레크레이션 시간! 아, 이거 아니야. 딴딴 제가 원하는 건 딴딴 이런 건데, 아. 해볼까요? 너는 레크레이션 시간! 아, 아닙니다. 예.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여러분의 우아함이 넘치는 예, 예수님의 러브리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먼저 분위기를 up시키기 위해서 행운권 추첨을 하나 하려고 해요. 행운권 바구니랑 행운권 그 선물 카트 좀, 예, 좀 가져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운권 카트는 어딨죠? 자, 오나요? 좀만 치워주세요. 자, 여러분 즐겁죠? 눈물 나죠? 네. 자, 행운권 선물 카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 와우. 아이고. 아이고. 자, 저기 한 백 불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면서 제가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레크레이션 시간에는 어, 하나 룰이 정해진 룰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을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사회자가, 다시 한번 사회자가 왕이다! 다시 한번 사회자가 왕이다! 아셨죠? 제가 시키면 다 하는 거예요. 아셨죠? 아셨죠? 네. 제가 시키면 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선물도 많고. 자, 이제 우리 행운권 추첨을 하나 해볼까요? 자, 우리 행운권 추첨은 그래도 우리 또 에글링턴 사장님께서 딱 이렇게 하셨는데 하나 뽑아주십시오. 자, 이번, 이번 행운권 추첨은 자, 김을 내걸고 하겠습니다. 녹차김이요, 녹차김. 이거 목사님 잘 뽑으셔야 돼요. 제 거. 제 이름, 제 이름 하나. 짜증! 네, 아, 예. 자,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지금 행운권 하나 있습니다. 자, 제 거 아닌 거 저는 몰라요. 아, 이분이 또 김까지. 자, 이름을 발표합니다. 홍철우 집사님입니다. 와, 박수 어디 가셨어요? 어, 어디 가셨어요? 다시 해야 되나? 다시 해야 되나? 왜요?
자, 그럼 여기서 노래 하나, 찬양 하나 하시죠. 어, 홍철 집사님 진짜 안 계세요? 없어요? 그럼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있어야지 그거죠, 그죠? 아니면, 예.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샴푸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 안수 집사님께서 또 나와서 하나만 뽑아주십시오. 집사님 제 이름 아시죠? 제 이름 꼴딱 뽑아주시면, 예. 자, 이번엔 샴푸입니다. 오, 샴푸 아니에요? 제가 샴푸 준비해달라고 했는데 세제로, 이게 좀 더 저렴한가? 예. 아무튼 세제도 좋습니다. 자, 어휴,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요. 누구 뽑은지 아세요? 김희선 집사님. 이게 어디, 어떻게 이래요? 너무해, 그죠? 그래도 박수. 자, 이제 본격적인 레크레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랑 일 대 다수로 해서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 아셨죠? 가위바위보에서 제가 다섯 명을 뽑을 건데, 그거는 자, 이기 뭐 두 명이 남아서 제가 두 명을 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명이 남아서 한 명을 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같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요. 일 대 다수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손 들었죠? 다 같이 여러분도 수, 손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일 대 다수로 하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예를 들면 제가 가위를 냈어요. 그러면 저를 이긴 사람만 손을 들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주먹만 이기는 거예요. 가위나 보재기는 손을 내려주시면 돼요. 아셨죠? 다 정직하시죠? 자, 손 들어주시고 연습 없이 갑니다. 자, 여기도 하나요? 다 하죠 뭐. 자, 갑니다. 하나, 가위, 바위, 보! 가! 가위, 가위 빼고 다 내려주세요. 가위, 가위 빼고. 비긴 사람 내려주세요. 가위 빼고. 가위, 가위. 가위만, 가위만 손 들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어이구, 여기 한 명 있네요. 자, 가위, 바위, 보! 예, 보재기, 보재기. 어이구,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 남았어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명 예? 네 명, 예, 예, 네 명만, 네 명이라는 것만 합니다. 가위, 바위, 보! 예, 보재기, 보재기. 보신 거예요? 예. 자, 일단 나와주십시오. 오, 어, 굉장히 좋아하세요. 저희 음악회랑 약간 반대인데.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손을 드시고. 아니요. 다른 분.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자, 가위바위보 하는 겁니다. 가위, 바위, 보! 자, 주먹, 주먹, 주먹 빼고 다 내려주세요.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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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아, 좋아요. 남자는 주먹. 자, 또 하는 겁니다. 가위, 바위, 보! 자, 가위, 가위만. 가위 몇 명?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명, 여덟, 아홉, 아홉 명 맞죠? 다시 한번 합니다. 아홉 명. 하나, 가위, 바위, 보! 보재기, 보재기. 보재기 몇 명? 보재기 나와주세요. 어, 하나, 둘, 셋. 세 명이에요? 네 명? 아니, 몇 명이에요, 지금? 하나, 네 명이에요? 자, 그러면 네 명만 합니다, 가위바위보. 자, 네 명만. 자, 네 명만 손 주세요. 네 명만 하는 거예요. 네 명만. 가, 어디 있어요? 또 한 명 더 어디 있어? 가위, 바위, 보! 자, 다시 한번. 가위, 바위, 보! 보재기. 어, 두 명 보재기 나와주세요. 두 분 보재기 나와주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두 분, 두 분 뽑겠습니다. 다 같이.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자, 합니다. 다 같이 손 드세요. 손 드세요. 빨리. 다 같이, 예, 다 같이. 다섯 명을 뽑을 거예요. 지금 세 명을 뽑혔고요. 자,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 바위, 보! 가위, 가위. 가위 빼고 다 내려주세요. 가위. 가위. 바로 갑니다. 가위, 바위, 보! 어디서 주먹, 주먹. 두 분? 두 분 나와주세요. 어이구, 두 분 나와주세요. 빨리. 빨리, 예, 가족. 빨리 나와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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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와주세요. 자, 빨리 풍선 좀 주세요. 여기. 거기 봉지. 저기 봉지. 자, 빨리 나와주세요. 빨리. 자, 노래 없나요? 딴. 자, 빨리 나와주세요. 자, 이제 룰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up 됐습니까, 이제? 자, 여기 서주세요. 자, 이제 풍선을 하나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알겠습니다. 하나씩. 핑크? 핑크? 흰색? 아니죠. 자, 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풍선을 불 겁니다. 남자가 몇 명이죠? 한 명이네. 남자는 코로 불고 여자는 입으로 부는 거예요. 누가 제일 많이 부느냐? 시간 잽니다. 삼십 초 갑니다. 시간 재주세요. 누구 시간, 누구 시간 재주세요. 자, 제가 시작하면 부는 거예요. 자, 한번 코 한번 푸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신 있어요? 자, 일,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자, 시작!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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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굉장합니다.
와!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스톱! 여기까지, 여기까지 잡아주세요. 와, 대단합니다. 자, 묶지 마세요, 묶지 마세요, 묶지 마세요. 여기까지가 끝이 아닙니다. 자, 이제 일렬로 딱 서주세요. 여기서 하나하나씩 풍선을 놓을 건데요. 제일 많이 간 사람에게 삼, 선물을 줄 겁니다. 아니죠. 그렇게 <laughs> 되면 안 되고 앞으로 해요, 앞으로 가야 돼요. 뒤로, 아 뒤로, 뒤로 해야죠. 그죠? 그렇게 해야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번에 선물은 라면입니다. 예, 라면, 라면. 이거 블랙, 블랙 시. 그죠? 쌀은 마지막. 아시겠죠? 사회자는 사회자는 그렇죠. 자, 배꼽에 이렇게 대주세요. 한 명씩 이쪽부터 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놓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여기까지 갔어요. 안 돼, 안 돼, 건드리면 안 돼. 안 돼, 건드리면. 자, 하나 놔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아이고, 여기 그런데. 자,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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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단합니다. 이쪽은 코로 불었는데. 그래서 제가 코로 불라 그런, 그런 거예요. 다시 코로 부실 생각 있어요? <laughs> 아닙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 여기, 아. 자, 제일 일단 풍선이 제일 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풍선. 하나, 둘, 셋. 오! 오! 예! 와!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시면 돼요. 와, 굉장합니다. 여러분 재밌어요? 네. 저희는 우아함이 넘치니까 받으신 거예요. 우아함, 우아함. 자, 이번엔 빨리 다섯 명 선착순 받겠습니다. 다섯 명. 나 자신 있다, 진짜. 동구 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선착순. 빨리 없어요? 빨리 선착순. 선착순. 안 한 사람. 선착순. 빨리, 빨리, 빨리 나오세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선착순 다섯 명. 두 명 남았, 두 명, 두 명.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한 명. 동, 동영 나올 거예요? 빨리, 집사님, 예. 아, 빨리 나오세요. 예. 빨리 나오세요. 자, 다섯 명 했습니다. 풍선 준비해 주시고요. 아, 네 명이 다, 어, 한 명도 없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빨리. 빨리. 한 명 더, 한 명 더. 빨리. 예, 나오십시오. 아, 제가 옥철이 스타일 가지고 것 같아요. 축이 자, 하지만 홍철호 집사님 또 코로 부는 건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자, 코로 부시. 자, 준비되셨죠? 이럴 때 사진 잘 찍어야 돼요. 아니야, 입으로 불어야 돼요. 예, 입, 코, 예, 코로는 힘들어요. 자, 코로 하셔야죠. 자, 삼십 초 갑니다. 시작! 오! 오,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오! 와! 빨리. 도안이, 도안이. 자, 웃지 마시고 보세요. 집사님, 어, 이거 터지려고 그래, 터지려고. 자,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됐어, 됐어. 터지겠어. 자, 도안 형제님 이거 좀만 더 부세요. 입으로 좀만 더 부세요. 실화인가요? 괜찮아요? 나 같으면 막 불겠다. 자, 자 이번에 이거 샴푸 아니랬죠? 세제, 세제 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쪽부터 놓겠습니다. 하나, 어, 잠깐만, 잠깐만 옆으로 하죠. 잠깐만 하죠. 하나, 둘, 셋 하면 놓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자, 자. 자, 집사님 갑니다. 하나, 둘, 셋. 현재까지 일 등. 현재까지. 자, 박빙이에요. 자, 집사님 행운의 주인공 지금, 어, 장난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집사님. 하나, 둘, 셋. 현재 세계 랭킹 일 위. 자, 갑니다. 도안이 조그만 걸로 시작! 아, 이게, 이게 이긴 거죠, 그죠? 조성민 집사님 이기신 거죠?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집사님 이거요. 감사합니다. 예. 어, 재밌는데요? 전 진짜 코로 절대 못 불어요. 제가 축농증이 약간 있어가지고. 자, 재밌죠? 자, 이번 순서는 이제 커플 게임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런 커플 게임은 여기서밖에 못 볼 거야, 아마. 이제 주사랑 최초시고 또 이런 자리는 절대 없을 겁니다. 자, 총 세 커플이 나올 겁니다. 원래 네 커플을 예상했거든요. 목사님이 없죠? 안 계시죠? 아, 목사님을 딱 나오시게 해야 되는데. 자, 주사랑, 주사랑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세 커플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부부였는데 목사님 부부 안 되고요. 안수 집사님 부부, 그리고 우리 에글링턴 순의 정준 집사님 부부, 그리고 박정근 집사님 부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자, 게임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딱 나와주세요. 게임은 굉장히 간단해요. 정말. 세 살짜리가 했습니다. 빨리 나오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두 명의 volunteer가 또 시범을 보여줘. 시범조. 시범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시범이 필요해요. 왜냐면, 아니야, 그런 거 절대 안 돼요. 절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하는 거 아니야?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자, 풍선 두 개가 필요해요. 각 팀당. 먼저 풍선 주세요. 풍선 그리고 두 개만 주시겠어요? 예, 두 개를 주세요. 자, 이만한 크기가 기본 꼭 불어야 되는 크기예요. 자, 시작하면 먼저 남자가 풍선을 이만하게 부는 겁니다. 코 아니에요, 입으로. 코는 힘들어요. 입으로 불고, 그리고 서로 서로 이렇게 안나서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터트리면 터트리자마자 이제 여자 이제 그 뭐 집사님들이 이제 입으로 또 풍선을 이만큼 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먼저 터트리면 끝나는 거예요. 아셨죠? 직접 한번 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저를 가운데 가운데 <clears throat> 자, 제가 시작하면 하는 겁니다. 시작! 이만하게, 이만하게. 여러분도 봐주세요. 이만큼 부는지. 굉장한 체력이 요구됩니다, 이거는. 오케이. 빨리 묶어야죠, 또. 자, 묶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clears throat> 떨고 있죠? 이거 다 이렇게 떴어요, 지금 이제. 오케이. 빨리, 빨리 터뜨려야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왜 이렇게 끈질기게 하셨어요? 왜 이렇게 즐기면서 샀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빨리 더 터뜨려. 빨리 터뜨려야지. 빨리.
배다 하면 안 돼요. 정규야, 가슴에다 가슴에 떠들면 돼.
아니, 왜 이렇게 질기면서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고생하게 만들어. 다시 한번 마지막, 마지막 시도 안 되면 이거를 불고 묶고 그냥
정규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가슴에다 가슴에다
배에다 대면 안 돼요.
더 크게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셨죠? 빨리 시작!
아, 왜 이렇게 치기 밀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냐고. 아, 네, 이 룰을 바꿔야 돼. 이게 너무한 룰이니까. 아니, 룰은 똑같고요. 일단 제일 크, 진짜 크게 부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딱 터트리고 또 여, 이제 여자 집사님들이 다시 터트리고 하면 끝입니다. 아셨죠? 자, 이번에 휴지, 휴지 걸려 있습니다. 아셨죠? 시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정리하고.
자, 자, 화이팅입니다. 시작하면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정진 선생님 굉장히 승부욕 강하시거든요. 제가 봤을 때 한 이 초면 이만큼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자, 시작하세요. 시. 아니, 아직, 아직 아니에요. 시. 입 푸세요. 입 좀 푸셔야죠. 시. 이런 거 사진 찍으셔야 돼요. 이런 거. 시작! 어, 이거 잘 안 터질, 안 터질 것 같아요. 갑니다. 어이구, 불다가 터지시는 거 아니에요? 오, 다시 큰 걸로 빨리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 갑니다, 갑니다. 오! 빨리, 빨리 터뜨리시면 돼요. 터뜨리시면 돼요. 빨리 부세요, 빨리 하나 더 부수세요. 빨리. 아니, 아니요. 집사님. 자, 갑니다, 갑니다. 현재, 현재 앞서고 있어요. 지금 안신 집사님. 어, 뭐야, 이거. 빨리 부세요, 빨리 이거 다, 다른 거 부셔야죠. 어, 갑니다. 어, 지금 박빙이에요, 박빙. 박빙. 갑니다, 갑니다. 승, 승전. 와, 안신사님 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선물 드릴게요. 와.